자, z의 제곱이라는 것이 실수가 된다. z제곱이 실수가 된다. 자, 복소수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구분할 수 있다 그랬어요? 실수라는 것과 허수로 구분이 될 거고, 얘가 순허수라는 것과 순허수가 아닌 거 이렇게 구분이 된다 그랬지. 그러면 실수의 제곱을 하면 영보다 크거나 같다. 순허수를 제곱하면 영보다 작다. 영보다 크다 작다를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것이 실수가 된다는 뜻이잖아. 그래서 제곱이 실수가 된다는 뜻은 이 z가 실수이거나 순허수다 이런 뜻이 된 거예요. 됐어? 음. 그럼 첫 번째, z라고 하는 것이 실수일 때, 그러면 사 엑스 플러스 y 빼기 팔은 영이 성립하면 주어진 말은 성립할 수 있다. 또는 <clears throat> 이 녀석이 순허수일 때 x 플러스 y 빼기 이가 영일 때도 어, 이 번 순허수일 때, 이게 성립할 때, 이게 성립할 때 라는 뜻인 거예요. 그럼 이것들이 성립하는 xy 값을 지금 p의 좌표로 쳐다보겠다 이런 뜻인 거고, 직선만 만들면 되죠. y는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팔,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. 좌표 평면에 그려보자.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팔, y절편 팔, x절편 이, 뭐 이런 직선이 구성이 될 것이고, 얘는 y절편, x절편이 이, y절편도 이, 이런 직선이 구성이 될 거다. 그러면 y축과 둘러싸인 거는 이 삼각형이다 라는 뜻이 된 거예요. 자, 그러면 여기가 이, 여기가 팔, 여기가 이라는 게 구성이 됐으니 밑변 길이를 육으로 생각할 수 있고 높이라고 하는 것을 이라고 볼 수 있으니까 넓이는 육으로 잡으면 되겠죠.